이 영상 제목부터 조금 세게 갈게요. 기십만 원대 스팀 청소기 성능 기대하신다면 이 제품은 사지 마세요. 오늘 영상은 제품을 홍보하려고 찍은 영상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사지 말라고 말하려는 것도 아니에요. 어디까지 기대하면 맞고 어디서부터는 틀리는지 그 기준점을 분명하게 설명드리기 위해 찍은 영상입니다. 사실 이 제품 저도 처음엔 기대를 많이 하고 구매했어요. 스팀 청소기라는 말에 솔직히 혹했어요. 고가 스팀 청소기 영상들을 보면 찌든 때가 시원하게 벗겨지는 장면들이 나오잖아요. 눈이 높아진 거죠. 가격이 부담돼서 늘 망설이고 있었는데 이 제품을 보고 가격이 괜찮다 싶어 주문했어요. 리뷰 영상도 올렸고 영상 반응은 생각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영상 보고 구매하신 분들도 많았어요. 처음엔 저도 같이 기분이 좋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반품이 하나둘씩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판매가 많았던 만큼 반품도 적지 않았어요. 왜 그럴까 곰곰이 생각해봤습니다. 아마 구매하신 분들도 저처럼 기십만 원대 스팀 청소기를 기대하고 샀다가 막상 써보니 생각과 달라 실망하신 게 아닐까 싶었어요. 저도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이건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스팀 청소기라기보다는 고온고압 스팀기에 더 가까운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한동안은 창고에 넣어두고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창틀에 묵은 때를 보고 제품이 생각났어요. 그냥 스팀기라고 생각하고 사용했죠. 창틀처럼 손으로 물 묻혀 닦기 애매한 곳, 먼지와 때가 쌓인 틈새 같은 곳에 스팀을 먼저 쏴주면 때가 불어납니다.
클리넥스에서 만든 빨아 쓰는 위생용주.
그 상태에서 닦아주면 아예 안 쓰는 것보다는 훨씬 수월합니다.
와.
바닥에 찌든 때도 마찬가지예요. 스팀을 먼저 쏴서 불려주고 닦으면 얼룩이 조금 더 잘 지워집니다. 한 번에 새 것처럼 되지는 않지만 청소할 때 힘은 확실히 덜 들어요. 가끔 커피포트에 물 끓여서 붓는 거랑 뭐가 다르냐는 분들도 계세요. 네, 성능은 비슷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냄비에 물 끓여서 커피 타 마실 수 있어도 안전하고 편하니까 굳이 커피포트를 쓰잖아요. 이 제품도 딱 그 관점에서 보셔야 합니다. 주전자로 뜨거운 물 나르는 고생과 위험을 이 치킨값 정도의 기계가 대신해주는 거죠. 이 제품은 치킨 한 마리 값 정도의 스팀기예요. 뒤에 영이 하나 더 붙는 제품들처럼 완벽한 얼룩 제거를 기대하시면 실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기대라면 진짜 스팀 청소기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다만 손으로 닦기 힘든 곳을 조금 더 쉽게 청소하고 싶은 분들은 쓰면 괜찮은 제품입니다. 이 영상을 길게 찍기로 마음먹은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처음 리뷰 영상을 올렸을 때는 제품의 한계까지 충분히 설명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 결과 기대가 높아진 상태로 구매하셨고 그 기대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으니 반품이라는 번거로운 선택까지 하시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제품이 어느 정도까지 가능한지를 분명하게 구분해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제품은 청소를 대신해주는 기계가 아니라 청소를 조금 덜 힘들게 만들어주는 도구에 가깝습니다. 완벽함을 기대하지 않고 도움이 되는 보조 도구라고 생각한다면 용도에 따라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선택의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 정도의 성능을 기대하신다면 맞고 그 이상을 기대하신다면 맞지 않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